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자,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볼보 엑스씨 구십이라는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자, 에코파워팩 이십 비티를 장착을 했습니다. 에코파워팩 블루투스 모델 이십 비티고요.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 요 밑에 비스듬하게 에코파워팩 이십 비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코파워팩 뭐 십이나 십삼 같이 한 이 정도로 조, 조금 조금 했으면 여기 이 옆구리 여기 안에 딱 들어갈 수 있는데, 이십 비티는 가장 거의 제일 크다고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현대해상 오억 원짜리 배상물 책임보험과 그리고 케이씨 인증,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 그리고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 그리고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블루투스까지 들어가 어플로 블랙박스를 껐다 켰다, 그리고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십이 볼트 입력이 딱 들어왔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를 충전하는 차저가, 요만한 차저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어, 이백, 이백이십 와트로 충전을 하는 차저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명은 한 칠 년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고요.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착 끝났고요. 자, 이제 핸드폰 꺼내서 어플을 깔아야 되는데, 어플을 깔아서, 자, 에코파워팩, 아이고, 아이고, 알겠네요. 에코파워팩 어플을 자, 이렇게 깔게 되면은 에코파워팩의 잔량, 그리고 내 차의 배터리가 몇인지, 그리고 몇, 몇 암페어로 충전 중인지, 그리고 블랙박스 사용 전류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사용 가능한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요 버튼은 블랙박스가 필요 없으실 때 껐다 켰다 하는 온오프 버튼까지 해서 어플까지 다운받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엑스씨 구십, 볼보 엑스씨 구십에 장착을 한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